안녕하세요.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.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애플만 적용하는 TSMC 삼 나노 삼성에게 기회 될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구력, 구독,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현재 TSMC의 삼 나노에 대한 우려가 여러 군데에서 나오고 있습니다. 특히 사 나노 공정과에 대비해서 가격 대비 성능이 떨어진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죠. 지금 삼, 어, TSMC의 삼 나노와 같은 경우는 웨이퍼당, 그 한 웨이퍼당 지금 수율도 사 나노보다 좀 떨어지고 그리고 성능도 가격 대비 떨어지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수율이 떨어진다라는 것은 그만큼, 어, 한 웨이퍼당 나올 수 있는 반도체가 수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는 이미 가격이 오른 상황에서 그 하나의 단가당 반도체 하나의 단, 하나, 하나당 단가가 올라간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. 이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말 양산을 시작한 TSMC의 삼 나노 공정을 현재 애플만 관심을 가지고 있을 뿐 다른 업체들은 외면하고 있다는 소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초기 공정인 N 쓰리 공정의 경우 사실상 애플만 위탁 생산하고 향후 이 세대인 N 쓰리 이 공정이 되어서야 애플 이외의 고객사들이 TSMC에 위탁할 것으로 전해지고 있죠. 그래서, 어, N 쓰리 이가 나오는 올 하반기 이때서야, 어, 그 TSMC의 삼 나노가 발화할 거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. 이 때문에 삼 나노 공정을 먼저 시작한 삼성전자에게도 삼 나노 고객 사이에 선점할 기회가 열리고 있다는 예측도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애플만 적용하는 TSMC 삼 나노 삼성에게 기회 될까입니다. 십팔 일 반도체 전문 매체인 언앤드테크에 따르면 현재 TSMC의 삼 나노 반도체 생산 능력이 제한적 수준이라고 알려왔습니다. TSMC는 지난해 말 삼 나노 파운드리 공정을 성공적으로 도입했다고 밝혔죠. 그러나 문제는 실적입니다. 올해 삼 분기 이전까지는 삼 나노 위탁, 어, 반도체 실적이 매출이 거의 반영되지 않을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이죠. 언, 언앤드테크는 업계 전문가들이 TSMC의 삼 나노 초기 공정을 N, N, N 쓰리 공정이죠. 애플에서 사실상 또는 완전히 독점에 활용할 것으로 예측을 나, 나타내고 있습니다. 애플 이외에는, 어, 물론 수율도 떨어지지만, 어, 공정, 어, 주문하는 사람이 거의 없다라는 거죠.
애플만 TSMC의 삼 나노의 높은 단계에도 경쟁사보다 먼저 해당 기술을 반도체를 활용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. 일부 매체에서는 지금, 어, TSMC의 삼 나노 공정의 수율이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왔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그 수율이 얼마까지 올라왔는지는 알려지지 않은 상황이죠. 그래서, 어, 이것보다는 좀 떨어질 것이다 라는 게 지금 전문가들의 예측입니다. 그리고 팔십 퍼센트까지 오른다라는 그런 말은 애플이 도와줘서 그렇게 될 것 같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는 거죠. 지금 TSMC의 반도체 생산 능력을 고려한다면 삼 나노 초기 공정인 N 쓰리 공정은 애플의 아이폰용 프로세서 등 상당한 수준의 물량이 필요한 분야에 활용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라는 거죠. 그래서 다량의 주문을 하고 한 업체에서는, 어, 지금 TSMC에서 삼 나노가 애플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말이 나오는 거죠. 어낸드테크는 애플이 데이터 서버 등에 활용되는 고성능 컴퓨터용 반도체에 TSMC의 삼 나노 공정을 적용할 가능성이 있다고 예측을 했습니다. 결국 TSMC의 삼 나노 일 세대인 N 쓰리는 파운드리 시장에 미친 영향이 그리 크지 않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. 결국 기대하는 것은 삼 나노 이 세대 버전인 N 쓰리 이, N 쓰리 이 공정을 도입한 이후에서야 TSMC가 본격적으로 삼 나노 파운드리의 고객사 확대를 추진하는 시기라고 보고 있는 것이죠. N 쓰리 이는 삼 나노 이 공정으로, 이 세대 공정으로 올 하반기 양산을 목표로 달리고 있습니다. 현재의 분위기라면 TSMC의 반도체 생산 투자도 삼 나노 초기 공정인 N 쓰리 공정보다는 이 세대 공정인 N 쓰리 이 공정에 더 집중할 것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죠. 어낸드테크도 TSMC의 파운드리 고객사들이 대부분 삼 나노 이 세대 공정 N 쓰리 이 공정 도입 시기를 기다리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. N 쓰리 이 공정과 같은 경우는 초기 공정인 N 쓰리 공정보다 성능과 전력 효율 등 측면에서 우위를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죠. TSMC의 발표 자료 등을 종합해보면 삼 나노 초기 공정인 N 쓰리 공정은 기존 주력 공정인 오 나노나 사 나노 공정 대비 반도체 연산 능력을 십에서 십오 퍼센트, 전력 효율을 이십오에서 삼십오 퍼센트 개선하는 효과를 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이에 반해 삼 나노 이 세대 공정인 N 쓰리 이 공정과 같은 경우는 연산 능력이 오 나노 대비 이론상 십팔 퍼센트, 전력 효율은 삼십사 퍼센트 높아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어서 지금 N 쓰리 공정보다는 더 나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죠. 이게 당연하죠.
어, 새로운 공정이 나오면 나올수록 기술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. 투자은행인 르-, 어, 차이나 르네상스는 언앤드테크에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. 인텔과 AMD, 퀄컴과 미디어텍, 브로드컴 이러한 여러 팹리스 업체들이 TSMC의 삼 나노 이 세대 공정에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. TSMC가 올해 삼 나노 및 오 나노 미세 공정 생산 라인에 들이는 투자 규모는 약 이백이십억 달러. 이 금액은 연간 전체 시설 투자 금액 중, 금액에서 칠십 퍼센트 안팎의 비중을 차지하는 높은 비중을 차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라는 거죠. 차이나 르네상스는 이 가운데 대부분이 삼 나노 이 세대 공정 생산 라인 구축에 사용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거의 대부분 삼 나노 이 세대 공정으로 몰빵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거죠. 삼 나노 이 세대 공정 라인은 TSMC가 장기간 활용할 것. 그래서 지금 이 나노로 넘어가는 이런 상황이 될 때까지는 이 삼 나노 이 세대 그리고 이에 파생되는 조금 더, 어, 분파되는 이런 세 개 공정이 더 있는데 이, 이 공정에 힘을 집중할 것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죠. 언앤드테크의 예상대로 파운드리 시장이 흘러간다면 TSMC의 파운드리 최대 경쟁사인 삼, 삼성전자와 삼 나노 고객사 수주 경쟁을 본격적으로 벌여질 시기도 올 하반기 아니면 내년 초가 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죠. 현재 TSMC는, 어, 삼성전자는 TSMC보다 반년 정도 앞선 이천이십이 년 유월부터 유월 삼십일일에 정확하게 지에이에이를 활용한 삼 나노 반도체 양산을 시작을 했고 꾸준한 생산 투자를 벌이면서 고객사의 기반을 넓히는 데 주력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. 이러한 상황에서 TSMC가 삼 나노 공정에서 애플 외의 고객사의 반도체를 생산하는 시기가 올 하반기로 예상보다 늦어진다면 삼성전자는 시장 선점 효과를 앞세워 고객사 기반을 넓힐 수 있는 유리한 입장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. 여기에 삼성전자도 삼 나노 이 세대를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는데요. 삼성전자는 지난해 하반기 컨퍼런스 콜을 통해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, 원래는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삼 나노 이 세대가 될 것으로 예측을 해왔고 계속 이렇게 이야기해왔는데 약간 시기를 늦춰서 이천이십사 년 초반부터 삼 나노 이 세대 공정 반도체를 양산한다라는 계획을 밝힌 바 있습니다. 표면적으로는 삼성의 삼 나노 이 세대 시기는 TSMC와 비교해 다소 늦은 셈이죠. 삼성전자가 TSMC와 비교해 수율 문제가 언급되어 왔는데 삼성전자는 올 하반기 TSMC와 마찬가지로 펠리클을 적용할 예정입니다.
그래서 삼성전자 삼 나노 이 세대는 이 pellicle이 적용한 삼 나노 이 세대가 제대로 pellicle을 적용한 삼 나노 이 세대가 될 것이고, 만약 삼성전자가 지금 삼 나노 이 세대, 이 세대부터 제대로 된 pellicle까지 적용하게 되면 수율은 급상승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, 기존의 그 이유브이 노광 장비를 이용한 그 생산 수율이 낮았었는데 이게 최악이라고 지금 얘기가 들려왔었는데 이 pellicle까지 적용한다면 이것까지 개선하는 효과가 있을 것이다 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이죠. 지금 TSMC가 삼 나노 이 세대를 삼성전자보다 앞서서, 어, 발표한다 할지라도 기술적인 측면에서 삼성전자를 앞설 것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삼성전자와 같은 경우는 다른 개념의 반도체를 만들기 때문이죠. 삼성전자는 지에이에이, Gate All Around 방식의 그 반도체를 생산하고, TSMC는 여전히 FinFET 공정을 이용한 삼 나노를 진행하기 때문이죠. 더군다나 TSMC가 삼 나노 공정을 N 쓰리, 그리고 N 쓰리 이, 이 세대인 N 쓰리 이, 그리고 N 쓰리 피, N 쓰리 에스, N 쓰리 엑스 등 여러 세대로 나누어 도입하기로 한 점도 이 세대 공정의 실질 성능이 초기 공정과 큰 차이가 없을 가능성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지금 TSMC와 같은 경우는 여러 공정으로 분파를 많이 시켜요. 그 특히 오 나노 공정과 같은 경우도 다섯 공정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는데, 어, 버전이 다섯 버전으로 알려지고 있는데, 좀 더 그 소비자 입장으로 이러한 이 기능을 조금 더 추가해서 한다라는 거죠. 결국 삼성전자가 삼 나노 미세공정 반도체 양산을 TSMC보다 먼저 시작한 성과를 앞세워 TSMC가 삼 나노 이 세대의 양산을 본격화하기 전까지 고객사의 수주에 훨씬 앞서 나갈 여지가 지금 충분한 셈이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이죠. 웨이저자의, 웨이저자 TSMC 씨이오는 최근 컨퍼런스 콜에서 삼 나노 공정 반도체 고객사의 위탁 생산 수요가 공급 능력을 웃돌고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. 그럼에도 그는 TSMC의 삼 나노 초기 공정과 이 세대 공정이 올해 전체 매출에서 기여하는 비중은 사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수준. 그래서, 어, 지금 삼 나노 비중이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밝힌 것이죠. 그 의미에서 지금 그 웨이저자 씨이오가 말한 그 의미를 한번 우리가 유추해보면 올해 삼 나노 생산 규모가 그리 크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유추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.
그럼 이제 문제는 주력 공정인 사 나노, 오 나노가 될, 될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. 지금 칠 나노와 같은 경우는 점차적으로 반도체 수요가 칠 나노는 줄어들고 사, 오 나노가 이제 주력 공정으로 되기 때문입니다. 아직까지 삼 나노 공정의 도입이 어렵다라는 분위기 때문에 지금 사, 오 나노의 공정에서 계속적으로 생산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. 그리고 지금 TSMC와 같은 경우는 계속 어, 파운드리 가격을 올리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 삼 나노의 가격까지 올른다, 오를 수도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으면서 지금 사, 그 TSMC는 이러한, 어, 갭을 조금 줄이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. 가격을 올리면서. 어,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삼 나노로 넘어갈 수 있게 지금 추진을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삼성전자에게 도움이 되는 건지 한번 우리가 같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